처음에는 웅얼웅얼거리는 것 같더니 그게 다 그 원래 적은 것 같던데 웃을 게 아니고 제가 하는 이야기가 그거예요. 이렇게 감동이 됐다 이 말이. 좀 웅얼웅얼 하면서 이렇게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다 이래 싶었는데 그것이 확인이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할렐루야. 부활의 이 새벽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예수님은 왜 부활하셔야 했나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면 그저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으로 충분하지 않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끝냈다면 단지 죽으셨다는 것만으로 우리를 구원할 수는 없어요. 그가 죄 없으신 분이셔야 우리를 대신하여 죽는 그 속죄 제물이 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나 죽을 때 자기 죄로 인하여 죽게 되지 남을 대신하여 죽을 수는 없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람이 먼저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는 죽음의 권세를 이길 분이어야 됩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이미 여러 번 예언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예수님은 부활하셔야 했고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이심이 증거돼야 했습니다. 만약 부활이 없이 죽으면 끝이다 라는 그 희생을 죽음이 끝이라면 이 땅에서 희생을 무릅쓰고 계속해서 살 이유가 없겠지요. 적당히 살다가 가면 되지. 이 땅에서 죽음을 각오하고 순교를 각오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철저하게 그렇게 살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32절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공동번역에서 보면 내가 설혹 에베소에서 맹수와 싸우는 위험을 겪었다 하더라도 그것이 인간적인 동기에서 당한 일이라면 내가 얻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다면 내일이면 죽을 테니 먹고 마시자 해도 그만일 것입니다. 야, 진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쉽게 설명을 해줬어요. 부활이 없으면 복음은 다 거짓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서 여기가 끝이라면 이 세상에 이 나의 이 인생, 여기가 인생에서 끝이 나고 한다면 우리가 굳이 뭐 이렇게 착하게 살고 또 뭐 복음을 전하고 선하게 살고 그렇게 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정말 한번 멋지게 한번 아니 멋지게라는 의미 자체가 없지요. 뭐 살다 가면 그만인데. 그리고 마음에 안 들면 죽어버리면 끝이고, 또 뭐 최대한 머리 써가지고 나쁜 짓 해가지고라도 돈을 벌어야 되겠지. 열심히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고 가도 뭐 꺼릴 게 뭐 있어요? 꺼릴 게 뭐 있어요? 이거. 그런데 이야, 그렇게 못하도록 해놔. 하나님이 그렇게 못하도록 우리 양심이 그걸 일단 허락하지 못하도록 해놓은 거예요. 양심에 맞춰서 이렇게 살인을 하고 이렇게 해고했던 사람이 이렇게 속이고 그래가지고 자기는 괜찮을 줄 알지만 하나님이 이 만들어 놓은 이 양심이 끝까지 추적을 하는 거예요. 끝까지. 그래서 사람은요, 절대로 이렇게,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고 그렇게 하다면 상식적으로 그렇게 살 이유가 없어요. 부활이 거짓이란 다 믿겠는데 어떤 사람은 부활만은 믿지 못하겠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이 거짓이라면 십자가의 복음과 기독교는 거짓에 세워진 것이에요. 매주일 설교하는 목사님들이 전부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부활이 없으면 구원도 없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죄인인 상태에 빠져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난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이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그랬어요. 그러므로 부활절은 우리에게 너무나 복된 주일이요. 우리는 부활할 때 죽음에서 생명으로만 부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몸도 온전하게 된다고 했어요. 어떤 사람은 영혼이 구원받았으면 됐지 왜 몸도 거룩한 상태로 거듭나기를 바라나야 하나 라고 질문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구원은 영혼만 구원받고 몸은 타락한 채 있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느 날 우리에게 재림의 시기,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초림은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는 우리의 온몸이 변화되어 우리가 부활의 몸으로 우리가 영원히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부정하면 그것도 이단, 이 초기 기독교에 그런 이단이 있었어요. 영지주의라고. 영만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육신의 타락을 합리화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어떤 육신의 질병이 있고 또 어떤 장애가 있고 어떤 우리 삶에 어떤 다치거나 그런 일이 있어도 우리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있고 부활의 몸으로 우리는 다시 거듭날 것을 믿기 때문에 지금의 이것은 다 지나가 버리는 것이니까 우리가 여기에 소망을 두고 이것을 가지고 일희일비할 것이 없다 하는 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정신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그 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건 다 지나가요. 아무리 부유하고 아무리 것이라 해도 새 하늘과 새 땅이 올 것이고 우리에게 완전한 새 몸에 그 어떤 것을 하나님은 건져주신다 분명히 이야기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몸을 사모하며 오늘 살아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3절을 보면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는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는 구원받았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셨지만 우리 몸은 여전히 죄를 향한 경향을 갖고 있기에 항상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을 명심하고 살아내야 합니다. 그래서 지난 주간도 겟세마네 기도회를 하면서 몸부림치며 우리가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몸도 온전히 변화되는 날, 죄에 대하여 완전히 승리하고 거룩한 본성이 회복되는 부활의 날이 오기를 탄식하며 오늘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활의 몸은 어떤 몸이냐? 그 질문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5장 42절 이하에서 이렇게 대답했어요. 첫 번째는 썩지 않는다. 썩지 않는 몸으로 변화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것이고, 세 번째는 강한 몸으로 변화될 것이고, 네 번째는 신령한 몸으로 또한 변화될 것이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개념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가 다 몰라요. 우리가 영적인 세계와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그것이 아니어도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심령의 세계만 들어가도 우리는 다 몰라요.
그리고 이 세계에 얼마나 다양하고 얼마나 귀하고 한 그 모습들을 우리가 다 알지를 못해요. 그러나 사도 바울이 이렇게 성경에 이야기했으면 어떤 형식으로든지 이러한 형태로는 분명히 될 것이다 하는 걸 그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실 때 그 모습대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보면 나사로가 병이 들어 죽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셔서 나사로를 다시 살려주셨죠. 주님이 나사로가 묻힌 무덤 앞에서 돌을 치워놓고 나사로야 나와라 하셨을 때 나사로가 시신을 감싸던 그 베를 동인 채 무덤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그때 부활했을 때 여전히 나사로는 병든 상태에서 겨우 숨만 쉬면서 억지로 그렇게 살아났을까? 아니면 건강한 몸이었을까? 나사로가 깨끗해진 몸으로, 건강한 몸으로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직전 온몸이 부서지고 찢어지고 완전히 깨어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예수님이 숨만 붙어 있어서 억지로 살았다 이러면서 그러면서 부활하셨나요? 그게 아니잖아요. 부활의 몸으로 이제 완전히 다시 억지로 걸어다닌, 피곤하고 힘들고 그러면서 억지로 걸어다닌 그런 몸으로 산 것이 아닙니다. 완전한 몸으로 부활해서 제자들도 처음에는 알아보지 못했을 정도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의 영광이요 부활의 몸입니다. 완전히 건강하고 온전한 몸, 더 이상 영적으로도 마귀에게 끌리지 않는 그런 몸으로 부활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는 것은 그 부활을 우리도 얻는다는 약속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도 얻는다는 약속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에게 믿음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땅에서도 여러분 그런 것처럼 우리가 부활의 날 온전하게 구원받을 것을 오늘도 기대하며 사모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부활의 삶을 우리는 기대하고 사모하며 사는 게 바로 부활의 삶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땅에 살 때는 부활의 날이 올 때까지 그저 기다리기만 하고 썩은 어떤 그 썩을 육체를 가지고 탄식하면서 그저 그렇게만 살아야 하느냐? 아닙니다. 우리 안에 이미 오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가 희망과 용기를 가지고 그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살 때 우리는 장애를 이겨내고, 그리고 이 땅의 모든 고난과 환난, 어떤 어려움들을 이겨낼 힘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부활의 생명을 여기에서 승리하는 삶을 여기에서 살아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이미 오신 부활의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승리하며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하나님을 한번 경험해 보세요. 야, 정말 제가 그때 한번 뜨거운 마음이 한번 언제 들었는가 하면, 현이 카페 이제 개업 예배 내가 드리면서 내일 이제 올까이 광고한다. <laughs> 내일 이제 개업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현이가 카페를 이렇게 하는데 내가 그 마음이 들더라고요. 현이가 예수를 잘 믿고 정말로 주님 앞에서 그렇게 살면 정말 꿈꾸는 것 같았도다. 하나님께서 모든 걸 돌이키실 때 꿈꾸는 것 같았도다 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어요. 나는 제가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우리 가정이 그런 마음으로 아내나 저나 늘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야, 진짜 하나님 감사하구나, 늘 그런 마음과 그런 어려움이 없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힘들다 하는 그런 생각이 안 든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이기게 해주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서든지 나에게 반전을 주셔. 항상 반전을 주셔. 삶이 그렇게 해서 펼쳐지는 거예요. 부활의 삶, 우리가 이 땅에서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는 맛을 보고 가는 거예요. 맛을 보고 영원한 삶으로 우리가 펼쳐진 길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뱃속이 마지막인 것 같지만 뱃속이 마지막이 아니에요. 뱃속에서는 이미 배 밖에 100년이 있다는 것을 뱃속에 있을 때 계속 이야기해줘요. 그래서 뱃속의 생명이 죽어야 배 밖에 이 100년이 나와요. 이 100년이 우리가 끝일 것 같지만 여러분 끝이 아니에요. 우리가 죽고 나면 그것이 끝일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다른 세계, 하나님이 지배하고 있는 영원한 그 세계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그걸 소망하면서 저 천국의 음성을 들으며 뱃속에 있는 아기가 배 밖에서 어머니의 음성을 들으며 그 안에서 잘 자라나고 그러면서 이렇게 좋은 인격이 형성되고 그러면서 살아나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렇게 살아가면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얻고 저 천국에서 영원 부활의 몸으로 우리가 다시 살아나는 걸 우리가 그래서 기대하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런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은 나사로를 살리기 전에 믿는 사람들이 뭐라 이야기했습니까? 믿으면 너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상황 속에서 찢기고 고난 가운데 혹시 있습니까?
여러분, 제가 증인이요. 제가 증인이에요. 오늘 낮에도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증명하는 길은 단 하나밖에 없어요. 내가 예수님 믿고 살아보니 증인되는 거예요. 증인되어서 살아갈 때 그것이 부활의 몸이에요. 저는 사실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제 생일인데 내가 우리 예정이한테 너무 고마웠어요. 예정이가 이렇게 카드를 하나 보내면서 저한테 그냥 뭐 미국에 있으니까 다른 거 할 수 없잖아요. 잘 살아주는 것만 해도 사실은 얼마나 고마워요. 부모는 자식이 부모 속 안 썩이고 부모한테 걱정 끼치는 소리 안 들리게 하고 살아만 주면 진짜 효도시키는 거예요. 그건 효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가정을 잘 이루며 자기들끼리 그냥 명절 때나 와서 인사나 하고 다른 거 아무것도 안 해줘도 돼요. 부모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도 반대도 알아야 돼요. 부모도 자식에게 마찬가지예요. 마지막까지 자기 혼자 이렇게 부모 자식 걱정 안 시키면서 돈 걱정 안 시키고 뭐 그렇게 이렇게 안 시키면서 이렇게 끝까지 살아내주면 그 부모는 진짜 훌륭한 부모예요. 어쨌든 그랬는데 여러 가지를 조목조목 적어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보냈더라고요. 그러면서 언제 언제 어떻게 어떻게 했는 거 어떻게 했던 거 그런 거 부활에 예수님 믿는 그 증인으로 이렇게 그렇게 살아줘서 고맙다. 나도 그거 생각하면서 하나하나 살아보겠다. 자식이라는 게 어떻게 생각해보면 남는 거 없는 그런 장사인데 오, 굉장히 많이 컸더라고. 그러면서 키워보니까 그런 걸 느낀대. 그런 장사인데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그걸 이렇게 잘 키워줘서 감사하고, 그러면서 자기도 자식을 키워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뭔가는 느낄 수 있는 것 같다고. 하나님이 남는 것 없이 우리를 해놓고 끝까지 사랑해주고 끝까지 해주는 그걸 보면서 자기가 자식을 키우면서 그걸 보니까 그런 것 같다고, 나도 그렇게 한번 키워보겠다고 이야기를 해서, 아니 내가 잘못 살지는 않았나 보다 하는 그 내한테 자부심이 이렇게 생기게 해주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면 이번에 코로나를 통해서 나는 확실히 느꼈어요. 진짜 증인이 돼야 돼요. 진짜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본 그 행복, 기쁨, 감격으로 매일매일 살아 다른 사람에게 증인이 되는 게 바로 이 부활의 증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는 믿음으로 한번 살아보세요. 진짜 믿음으로 살아보세요. 아니면 여러분, 처음에 저도 믿음이 뭐 우리가 영으로 계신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막 어디 모여가지고 막 믿어집니까? 아니에요. 믿음은 내가 믿을 때 더 믿어져요. 믿으면서 믿으면서 점점 믿음이 커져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것을 경험하고 보기 때문에 점점 커집니다. 우리가 이걸 착각하면 안 돼요, 절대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믿음으로 점점 살아가면서 강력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병원에서, 집에서 아니면 말 못할 질병으로 눈물 흘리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런 분들 육신은 낙심하고 실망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낙심하고 실망하면 안 됩니다. 어차피 이 육신은 다 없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고 실망하지 말고 부활의 주님을 기대하면서 여러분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만큼만 따라가 보세요. 따라가 보세요. 그러면 내가 이 육신이나 이것을 제외한 다른 어떤 역사가 내게 일어날지 그건 여러분 모르는 거예요. 이 육신을 뛰어넘은 삶을 여러분들이 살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대부분은요, 이렇게 고난 당하기 전에 고난 당했을 때, 지금 고난 당하고 난 뒤에 몸을 가지고 예수님을 정말 만난 사람들을 보면 그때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하면 큰 의미 없다 그래요. 큰 의미 없다 그래요. 그래서 뭐 거기에 굳이 막 그렇게 해가지고 꼭 돌아가고 싶다. 이지선 자매나 이런 사람들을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해요. 그런 이야기를 해요. 조금 더 바꾸고 싶다 그런 생각을 안 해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대로, 그것 때문에 나는 주님을 확실히 만났으니 이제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하고 그 몸을 가지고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이런 분이 있었네요. 요번에 아버지 때문에 전화가 와가지고 막 이렇게 또 한 분이 있는데 황재학 장로님이라고 있어요. 지금 90세 되신 분인데 막 또 쩌렁쩌렁하게 이렇게 다시 사셨더라고요. 그런데 그 황재학 장로님, 제가 대구의 고등학교 공부할 때 하숙을 조금 했던 그런 장로님인데, 그 지금 아버지하고 아신 지 좀 오래되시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 집에 가서 하숙을 좀 했었어요. 그런데 그 장로님 이번에 죽을 뻔 하시다가 이제 돌아 살아나셨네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버지 아프고 이럴까봐 막 그것 때문에 이제 좀 전화가 오셨더라고. 그런데 쩌렁쩌렁쩌렁하게 이야기하면 얼마나 목소리가 좋은지, 아유, 우리 아버지보다 목소리가 더 좋아가지고, 예? 기분이 조금 안 좋을 뻔해. <laughs> 웃자고 하는 소리입니다, 이거는. <laughs> 그래서 아, 좋았어요, 굉장히. 그래서 너 나 위해 기도하나? 이러더라고. 그래서 예, 기도합니다. <laughs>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는데 그분이 상위용사예요. 상위용사인데 얼굴만 상위용사예요. 얼굴은 여기 완전히 없어졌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살인가 뭐 이렇게 붙여가지고 얼굴이 저기 코도 그 상위용사들이나 얼굴에 타거나 이런 분들 아시죠? 좀 얼굴의 모양이 좀 그래요. 굉장히 좀 그렇고. 그런데 그 이지선 자매보다 훨씬 더 해요. 그런데 그 몸을 가지고도 평생을 행복하게 잘 살았어요. 아내도 좋은 권사님 잘 만나가지고 그분이 지금까지 평생을 잘 섬기고 그 가정을 얼마나 잘 이끌고 잘 만들어 오셨는지 몰라요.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결과 삼덕교회 황재학 장로님이라고. 지금 요번에 쩌렁쩌렁하게 그 목소리를 들으니 얼마나 보기 좋았고 제가 듣기 좋았는지 모릅니다. 어쨌든 우리가 언젠가 우리는 부활할 것을 믿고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내면 됩니다. 그러면 부활의 삶을 내가 여기에서 살다가 영원의 천국으로 커튼을 열듯이 우리는 커튼을 열듯이 우리가 제4의 지금이 3차적인 세계 아니에요. 4차적인 영생의 참으로 하나님의 세계로 우리는 들어갈 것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럴 때 우리는 그 육신의 몸을 넘어서 부활의 생명이 있는 삶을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부활의 생명이 내 삶을 지배하도록 그래서 여기에서 먼저 훈련하고 여기에서 살아봐야 합니다. 그래서 더욱 강하고 담대하여 문제 가운데 문제를 이겨내고 살아내게 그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 촛불 예배 드리면서 우리는 더욱더 부활의 주님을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것이 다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육신은 육신으로 있는 것이 있어요. 썩어질 것으로 있는 것이 있어요. 이것이 영적인 생명체처럼 완전히 이렇게 저렇게 확확 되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부활의 삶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보여줄 것입니다. 정말로 꿈꾸는 것 같은 인생을 여러분들이 정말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함께 살면 그렇게 살 수 있도록 하나님 감사하다, 행복하다, 감격하다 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분명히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활의 새벽 주님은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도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될 약속이 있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도 실패가 아닙니다. 그저 오늘 주어진 삶 최선을 다하여 주님과 함께 걸어간다면 나는 성공한 삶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믿습니다. 부활의 때에 우리의 몸은 온전한 모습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영광을 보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